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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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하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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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늘. 안녕. 안녕하세요. 안녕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비디오 와 민서 미셸 민서. Very very 젤리 아니 very 배 배.
Minsao Malagasy.
민서 말라가시.
Very good.
Very good. 짜라베.
Yes.
잘 먹겠습니다.
안녕.
어?
로아베.
로아베?
야.
알겠어.
아바 아바 아바.
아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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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바.
아바
아바 아바 아바 아바 아바 아바. 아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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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바. 아.
이게 뭐예요? 책이에요. 무슨 책이에요? 한국어 책이에요. 누구 책이에요?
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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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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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다비나. 다비나. 아, 오리젠 쿠키 주세요. 여기다 주세요.
주세요. 주세요.
짜자잔. 주세요.
주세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주세요. 감사합니다.
주세요.
주세요.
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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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렇게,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? 이렇게 내보내는 거 이런 거 휘알라.
자, 오케이. 시, 시, 시작.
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
사랑해 주님이 날 사랑하시네. 내 모습 이대로 받으셨네. 사랑해 주님이 날 사랑하시네. 나도 널 사랑하며 hug 섬기리. Bisous bisous 뽀뽀 bisous. 아이 veloma 그래.